자손들 아들 때 손주 때 어떤 영향이 있는가를 조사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 조사했더니 흥미로운 것이 나왔는데 이런 거예요. 어렸을 때 자녀가 어렸을 때 어떤 사람이 풍년을 맞이해서 포식을 했다. 그런 사람이 성인이 돼가지고 아들, 딸을 낳고 손주, 손녀를 낳잖아요. 그러면 한 해에 풍, 그 포식을 해서 많이 먹었던 경험 있는 그 사람의 자녀들은 평균 육 년을 일찍 죽어요. 어렸을 때 한 번, 한 겨울 잘 먹었는데 그 자녀들이, 그 사람이 자라서 자녀들이 육 년을 일찍 죽는다는 조사가 된 거예요. 술, 담배를 한다, 스트레스를 받는다, 무슨 나쁜 짓을 마약을 한다, 이러면은 자기의 생명도 단축하고 건강도 해친다는 우리가 다 알잖아요. 그런데 나만 그런 게 아니고 내가 자녀를 낳으면 그런 것, 나쁜 것 한 것이 내 유전자에 붙어가지고 즉각 유전이 돼서 우리 자녀들에게 그 나쁜 게 다 나타난다는 거예요. 디엔에이 유전자는 절대로 변하지 않는데 내가 어떤 선택을 했는가, 어떤 환경에 살았는가, 그것이 유전자에 같이 붙어서 일 대 이대로 계속 유전이 되어 내려간다는 거예요. 타고난 대로 사는 게 아니고 환경에 따라서 선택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지는 그런 것을 과학적으로 증명을 했는데, 그 환경 유전공학의 그 증상들이 음식이라든지 스트레스, 엄마가 나를 뱃속에 넣고 있을 때 엄마가 영양이 어땠는가, 이런 게 전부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이게 이 환경 유전공학인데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승인한 제품 중에 아자시티딘이라는 약이 있대요. 그게 뭐냐면 골수 형성 이상 질환자의 디엔에이에다가 이 약을 투여해가지고 그 유전되는 골수 형성, 어, 이상, 어, 질환을 치유하는 약이랍니다. 이 디엔에이에 유전돼 내려가는 걸 고쳐서 자손에게서 그게 안 나타나게. 희소식이죠, 그런 거는. 음. 이와 마찬가지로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기억력이 발전하잖아요. 그러면 그 기억력이 우리 자녀 때로 그대로 유전이 된다는 거예요. 너무나 너무나 놀라워요. 마르다로 태어났다고 마르다로 살고 마르다로 죽으라는 법이 없다는 거예요. 어떤 환경에서 자라는가, 어떤 선택을 하는가가 그대로 내 삶에 그 나타나고 우리 자녀 손에게 그대로 유전되어 내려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타고난 재능이 있어요. 그리고 그 타고난 재능에 기초해서 개발한, 습득한 기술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은사가 있습니다. 다양한 은사들이 있어요. 근데 그 타고난 재능, 습득한 기술, 성령의 은사, 이런 것들이 오늘 내가 어떤 사람으로서 무슨 일을 하고 살고 어떻게 잘하는가 못하는가를 다 결정해 주는데, 오히려 타고난 재능보다 그 재능을 개발해서 어떤 기술을 습득했는가가 나를 더 결정시켜준단 말이죠. 우리 안 목사님 음악적 재능은 타고난 거예요. 근데 타고나는 다음에서부터 기타 칠 줄 알았을까요? No. 우리 최민아 집사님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시고 무대 서는 걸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는데 날 때부터 지휘하는 거 알고 났어요? 음악적 재능을 타고난 다음에 그걸 개발해서 기술을 발전시킨 거예요. 그래서 안 목사님은 기타 치면서 찬양 인도하는 찬양 사역자로 주님을 섬기는 거고, 최 집사님은 성가대 지휘자로 주님을 섬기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기계를 잘 만지고 기계의 원리를 금방금방 터득하는 사람도 공고나 공대에 가서 공부를 해가지고 어떤 분야의 특정 기술을 배워야 그걸로 직업을 삼고 자기 돈 벌어서 먹고 살고 그러는 거잖아요. 똑같아요. 여러분과 제가 마르다 같은 성품을 타고났어도 일중심의 사람이 되었다 하더라도 그거를 개발할 뿐만 아니라 마리아적인 그런 모습도 개발해서 내 모난 부분을 보충하고 더 성숙한 대로 가야 되죠. 내가 마리아 같은 사람으로 태어나서 나는 일하는 걸 좋아하지 않고 그럴지라도 노력하고 결정하고 선택해서 내가 마르다 같이 일도 잘하는 사람으로 돼야 되는 거예요. 성경에서 마르다 기질로 태어났다가 마르다처럼 변화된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냐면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일중심의 사람으로서 자기가 목표한 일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모든 걸, 걸림돌, 모든 사람들을 다 그냥 제거해버리고 그렇게 나가던 사람이에요. 자기가 믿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 성경의 하나님인데 어떻게 예수가 메시아냐? 자기 믿는 거하고 틀리니까 예수 믿는 사람 다 잡아다 죽이고 감옥에 가두고 억지로 막 때리면서 거짓 고백을 하게 만들고 자기가 그렇게 했잖아요. 또 마르다로 마리아의 성품을 가지고 그렇게 성숙한 분이 누구냐면 바나바인데, 이 바나바가 바울을 아무도 써주지 않는데 알아주지 않는데 이 바울을 불러다가 자기의 동역자를 삼았다가 자기가 섬기는 사람이 되잖아요. 그런 바나바하고 대판 싸우고 갈라져 버렸어요. 왜?
마가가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따라 나왔다가 부모님 고향 생각해서 중도에 포기하고 갔는데 어떻게 그런 사람을 또 받아주냐? 그게 바울의 의견이고, 그래도 기회를 줘야 되지 않냐, 젊은 사람인데. 그게 바나바의 의견이거든요. 근데 바나바가 자기 스승이자고 스승이고 은인인데 어찌 그 스승이고 은인인 바나바와 대판 싸우고 헤어질 수 있겠는가? 그런 사람이에요, 바, 바울이라는 사람. 일은 잘해요. 가는 데마다 교회를 세우고 가는 데마다 영적 전쟁을 해서 예수 이름 높이고 영광을 돌리는데 그냥 부딪히는 사람을 다 상처를 주는 그런 사람이었잖아요. 그런데 세월이 가면 갈수록 이 바울이 변해서 마리아가 됩니다. 얼마나 변하는지 로마서를 쓸 때 보면 십육 장에 사람의 이름을 서른여섯 명을 들먹거려요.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됐어요. 그 앞에 몇몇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라는 소개를 자상하게 하고 있어요. 간단하게 아주 전곡을 찌르는 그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로마에서 전도하다가 감옥에서 오네시모라는 사람을 만나서 예수님을 믿게 하고 이제 자기 제자를 삼았는데, 알고 보니 이 오네시모가 노예인데 도망간 노예예요. 더 얘기를 해보니까 아이고, 내가 잘 아는 빌레몬이라고 하는 내 제자의 노예였는데 도망왔구나. 그걸 알았어요. 옛날 바울 같으면요, 초기에 바울 같으면 괜찮아 괜찮아, 어, 내가 너 데리고 쓰면 되니까 걱정 말고 나하고 같이 일해, 너 나한테 필요해, 이러면서 오네시모를 데리고 썼을 거예요. 근데 말년에 마르다에서 마리아로 성숙된 이 사도 바울은 편지를 씁니다. 사랑하는 형제 빌레몬이여, 내가 이 로마에서 갇힌 자 중에 낳은 아들 같은 이 오네시모를 내가 너에게 돌려보낸다. 이 오네시모가 너의 재산이고 너의 소유 아니냐? 도망갔으니까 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권한이 너한테 있지 않냐? 로마법에는 죽여도 돼요, 도망간 노예는. 그런데 내가 이 아들을 데리고 그냥 쓸 수도 있지만은 네가 나를 위해서 기꺼이 줄 걸 내가 알지만은 그래도 억지로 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도 해요. 내가 말하는 것보다 네가 더 할 줄 알지만 혹시 오네시모가 너에게 빚진 거 있으면 나에게 돌려라. 내가 갚으리라. 내가 너에게 얼마나 많은 빚을 주었는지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겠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잘 설명해가지고. 그러니까 이 바울의 모습이 일중심의 마리아 같은 사람, 마, 마르다 같은 사람이었는데, 막 부딪히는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다 모든 것을 화평하게 하면서 화목하게 하는 사람 중심의 사람이 되어서 일도 잘하고 관계도 잘하는 사람이 됐단 말이에요.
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바울과 같이 이렇게 변화되기를 축원합니다. 마리아는 아, 나는 좀 그동안에 이기적이었어. 나는 좀 게을렀어. 다른 사람들이 수고하는 거를 그냥 눈 딱 감고 그냥 모른 척하고 그냥 지나다녔어. 앞으로는 내가 그러면 안 되겠지. 내가 마리아인데 어? 언니 마르다가 시험 들면 안 되지. 나 때문에 교회 와서 시험 들었다가 어? 하나님의 은혜 못 받고 그러면 어떡해. 그 죄를 내가 예수님 앞에 어떻게 갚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나도 열심히 일해야 되겠네. 나도 할 일을 찾아야 되겠네. 이런 결심이 필요해요. 그리고 마리아, 마르다도 그동안에 어? 나하고 나하고 누구누구하고 저 교회 일 험한 일 다 했는데 이제는 그만할 거야. 그게 아니고 좀 더 기다리면서 마음이 막 부글부글 분노가 끓어오르고 미움이 생기라고 이럴 때 어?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귀신을 쫓아버리고 내가 끝까지 사랑으로 승리해야지. 끝까지 충성해.